자, 499번부터 또 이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뭐 각각의 변의 길이부터 좀 표현을 해보면 여기가 240이라고 나왔고요. BC가 60이니까 여기가 60이고요. 그 다음 CAD랑 ACD가 30도래요. CAD가 30도니까 여기가 30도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ACD가 30도니까 여기도 30도네요. 이렇게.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 먼저 보이고요. 그때 B부터 D까지의 거리 구하니까 뭐 요거 구하란 얘기네. 이렇게 구하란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일단 뭐 알고 있는 각도라든지 알고 있는 길이라든지 먼저 구할 수 있는 거 천천히 한번 구해보시면 일단 여기가 30도고 30도고 이등변 삼각형이죠. 그리고 특수각도 보이니까 이렇게 수선의 발을 쭉 내려주시면 여기가 120이고 여기가 120이 되겠죠. 그리고 길이비가 2대 1대 루트 3 이렇게 흘러갈 테니까 여기를 60 됐네. 2대 1대 2대 1대 루트 3이니까 여기는 40 루트 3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이 길이가 80 루트 3 이렇게 일단 구할 수 있겠죠. 여기도 80 루트 3 이렇게. 자, 그럼 내가 이제 이 BD를 구하려면 여기는 이 각을 알면 되는데 선생님이 이거 안 썼구나. 선분 BCD가 30도라 그랬으니까 여기가 30도네요. 여기 이만큼이 30도. 그럼 끝났죠? 여기 있는 삼각형 BCD라는 걸 선생님이 다시 한번 그려주면 여기가 B고 여기가 C고 여기가 D인데 여기가 30도고요. 여기가 60이고요. 여기가 80 루트 3 이렇게 구한 거예요. 그래서 BD를 구하기 위해서 코사인 법칙만 써주시면 선분 BD의 제곱은 60의 제곱 80 루트 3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60 곱하기 80 루트 3 곱하기 코사인 30 2분의 루트 3. 그래서 이거 계산해 주시면 답이 2번 이렇게 나온다는 겁니다. 넘어갈게요. 자, 넓이를 구하라. 자, 그럼 넓이 구하려면 당연히 이 길이 구해야 되고요. 지금 변 두 개랑 각 하나 알고 있으니까 코사인 법칙 써서 이 길이 충분히 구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여기 x라고 잡고 코사인 법칙 그대로 써주면 17은 이렇게 갈게요. 루트 17의 제곱은 루트 2의 제곱 더하기 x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루트 2 곱하기 x 곱하기 코사인 135도. 그럼 코사인 135도는 4분의 3파이 이렇게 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4분의 3파이라는 요놈을 구해주시면 얘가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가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자, 그래서 다시 계산해 주시면 17은 x제곱 더하기 2. 그리고 이거 계산합니다. 그럼 여기 더하기로 바뀌고 2 지워지고 루트 2 곱하니까 2x 이렇게 나오겠네. 그럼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2 이렇게 되겠네요. 17 오른쪽으로 넘겨버리면 x제곱 더하기 2x 마이너스 15 나오고요. 그러면 x 더하기 5, x 마이너스 3 나오니까 x는 3이다 이렇게 바로 나오네요. 3이네요. 그 넓이 찾아주시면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ab 사인 세타 또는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 그래서 루트 2 곱하기 3 곱하기 사인 45도 이렇게 되겠죠. 계산하니까 2분의 루트 2 곱하기 3 곱하기 2분의 루트 2. 그러면 요거 요거 계산하니까 2분의 1이고 답은 2분의 3 이렇게 나오나 보다. 넘어갑니다. 자, 세 변의 길이가 4, 5, 7인 삼각형의 내접원의 반지름을 구하라. 자, 그럼 내접원의 반지름을 구하는 방법 자체가 머릿속에 있어야 돼요. 이건 넓이로 구한다 이렇게. 자, 그래서 삼각형이 이렇게 있을 때 세 변의 길이가 4, 5, 7 이렇게 있고요. 선생님이 ABC 잡아버리면 세 변의 길이를 아니까 우리는 삼각형의 넓이를 충분히 구할 수 있겠죠. 삼각형 ABC의 넓이 자체가 안에 내접원이 이렇게 있으면 이제 중심에서부터 접점을 이어서 수직 표시해 주시면요. 이렇게 흘러갈 거고요. 이놈을 R이라고 잡으면 이 넓이를 이렇게 삼각형 3개로 쪼개서 볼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이 삼각형, 이 삼각형, 이 삼각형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 자체는 이렇게 따라오죠. 2분의 1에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반지름 이렇게, 내접원의 반지름 이렇게. 그래서 일단 넓이로 구한다라는 저 기본적인 것들을 먼저 체크해 주시고 이제 문제 풀어보시면, 자, 삼각형 ABC 넓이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세 변의 길이를 아니까 코사인 하나를 구하고요. 코사인을 먼저 구해요. 그 다음에 이 코사인을 가지고 사인 A를 구합니다. 그래서 사인 A를 구한 다음에는 2분의 1 이제 AB, BC 이렇게 되겠죠. BC 사인 A 이렇게. BC 사인 A 이런 식으로 왼쪽 넓이를 구하거나 또는 요놈들의 변의 길이가 깔끔하게 지금 4, 7, 5, 즉 자연수의 형태니까 헤론의 공식을 가지고 이제 충분히 넓이를 구할 수 있다는 거죠. 헤론의 공식. 자, 그래서 왼쪽 넓이는 이렇게 구해주시고요. 오른쪽은 이제 2분의 1에 4 더하기 5 더하기 7 하니까 16 곱하기 R. 그래서 이제 처리하면 돼요. 자, 1번 풀이로 갈지 2번 풀이로 갈지는 여러분들 자유고요. 1번 풀이는 조금 더 개념에 집중된, 2번 풀이는 이제 완벽하게 좀 더 속도가 빠른 내신풀이 이렇게 갈 것 같아요. 그리고 선생님은 지금은 내신풀이를 하고 있는 거니까 헤론의 공식으로 갈게요. 자, 그러면 헤론의 공식 써주시면 헤론의 공식을 넓이는 루트 S의 S-A, S-B, S-C 이렇게 되고, 이때 S라는 놈은 2분의 A 더하기 B 더하기 C 이렇게. 내신이면 암기해주세요. 자, 그래서 넓이 구해주시면 루트 S를 구하면 3개 더한 다음에 2로 나누세요. 3개 더한 다음에 2로 나누면 8인가요? 그래서 8 곱하기 8에서 4 빼니까 4, 8에서 7 빼니까 1, 8에서 5 빼니까 3 이렇게. 그래서 계산하니까 4루트 6 이렇게 나오네요. 넓이가 4루트 6이에요. 그래서 얘가 4루트 6. 정리하면 얘가 8R. 그러면 R은 8로 나누니까 2분의 루트 6 이렇게 나오겠네요. 답은 2번 이렇게. 그래서 1번 풀이도 중요하고요. 2번 풀이도 중요합니다. 1번은 알아서 해보시고. 자, 삼각형이 둔각이네요. 둔각. 둔각 그려주시고요. 여기 A, B, C, A, B, C. 자, 여기가 120도입니다. 자, 그리고 A라는 변의 길이가 5라고 나왔으니까 여기 5라고 써주시고요. 이제 B하고 C에 대한 관계식 하나가 나와 있다는 거죠. B 더하기 C는 루트 37. 자, 그러면 일단 뭐 내가 구하려는 거 상관없이 우리가 두 번째 B하고 C에 대한 식을 하나만 더 끄집어내면은 여기서 연립해서 BC를 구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B하고 C에 대한 식을 이제 코사인 법칙으로 충분히 끄집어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코사인 법칙 씁니다. 5의 제곱은 B의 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2BC의 코사인 120도. 그럼 코사인 120도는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계산해 주시면 B제곱 더하기 C제곱 더하기 BC가 25 이렇게 흘러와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식 구했고 두 번째 식 구했고요. 이제 BC는 당연히 구할 수 있을 것 같고, 내가 구하려는 게 넓이니까 넓이를 구해보시면 2분의 1 BC 사인 180도 마이너스 120도 하니까 60도 이렇게 되거든요. 즉 얘가 2분의 루트 3이니까 4분의 루트 3 BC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넓이를 구하려면 BC를 구하라, 이거랑 똑같은 거죠. 자, 그래서 주어진 이 두 개 1번, 2번 식을 가지고 BC를 구해주시면 요놈을 덧셈 정리, 아니 덧셈 정리? 곱셈 공식 변형식. 그래서 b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bc로 바꿔주셔서 b 더하기 c가 루트 37이니까 얘가 37이 나오고요. 결론적으로 bc는 12 이렇게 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bc에다가 12를 대입하니까 답은 3루트 3 이렇게 나오겠네요. 답은 3번.